호박죽, 오리지널 호박죽, 오리지널 호박죽을 먹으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In the Jesus name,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께 일용할 양식 주심에 감사드리면서, 예, Welcome to, 어, Welcome to my channel. 예, God bless you. 세계속의한국굿뉴스울산, 어, 이금희 목사 박정관 피디 해시태그, 해시태그 이렇게 해놓으면은요, 어, 영상 숫자가 많으면 요거 탁 누르면 그렇게 모여서 열린다고. 그래서 예, 여기 샵, 예, 한문으로 우물정 모인다 그 말이에요. 우물, 우물을 퍼먹듯이 이 영상에 이렇게 모이는 거, 요 제목으로 어, 해시태그를 해놓으면은, 예, 우리 굿뉴스울산 영상 취재 인터뷰 문의 삼십만 원 받는데 영상 취재로 지금 해드립니다. 종이신문 발행 못해서. 그래서 어, 우리 굿뉴스울산에 농협 후원 계좌가 있어요. 우리 언약교회에, 예, 굿뉴스울산에 어, 우리 이금희 목사님, 예, 간증집회 및 신앙상담할 수 있습니다. 어, 스마트폰으로 어, 유튜브 쇼츠 one day class 어, 네 시간 십오만 원 가르쳐 드리는데, 박정관 편집장 유튜브 강의 개인명 그룹지도 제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칠공 사오구일 구일 이렇게 있어요. 예. 그 이 시간에는 잠깐 요, 어, 한 십 분 정도 하려면 요거 먹을 동안 하는데, 예, 개척교회 목사님들, 한국교회, 한국의 개척교회 목사님들 유튜브를 제가 무료로 백, 한 백 개는, 백 개 교회, 백 군데 교회를 제가 무료로 가르쳐 드리겠다. 직접 가려면 제가 멀어서 못 가고 여러분들도 못 오시니까 전화로도 제가 여러분들 가르쳐 드릴 수 있습니다. 전화로도 제가 여러분들 유튜브 가르쳐 드리니까 개척교회 목사님 유튜브 가르쳐 드려서 천 명 정도 될 수 있도록, 지금은 그게 돼요. 스마트폰으로도. 어, 전에는 음, 천 명은 장담 못 하는데 지금은 쇼츠가 생겨가지고 유튜브 쇼츠 영상 이것만 잘 관리해도 구독자가 천 명 됩니다. 일 년 정도 꾸준하게 하면 천 명 넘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음, 개척교회가, 개척교회가 유튜브 잘할 수 있도록 교회들이 유튜브 하는데요. 울산에도 여기 큰 교회 있어요. 울산에도 여기 큰 교회인데 예배 시간에 유튜브 영상 라이브로 찍어도 아니면 동영상으로 찍어 올려도 잘 안 봅니다. 자기들도 안 보는 거.
자기들도 안 보고 자기들이 퍼나르지도 않는 거 굳이 다른 사람들이 더 대한민국 교회 천지인데 다 유튜브 영상 하는데 전략을 세워야 돼요. 그 영상은 또 영상대로 가고 또 어, 교회 유튜브 하는 거 보면은 어, 너무 종교에 너무 교회에 딱 매여 있는 거 유튜브는. 유튜브 조금만 눈 돌리면요, 유튜브 어, 그가 예, 농, 농촌교회, 어촌교회 가, 좀 아니면 시골교회 이런 데 어려운데 예, 유튜브를 뭐 서, 스마트폰만 있으면 유튜브 할 수 있고요. 무료로 제가 한 백 개 교회는 가르쳐 드리겠다. 예, 그 다음에 예, 제가 직접 가지도 뭐, 못하지만 안 오셔도 되고 전화상으로도 충분히 가르쳐 드립니다. 그래서 백 개 교회는 목사님들이 배우고 싶을 동안 전화하시면 제가 다 전화 상담해 드리고 온라인으로 또 전화로도 충분히 제가 가르쳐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예, 유튜브를 한번 도전해 보시라. 새해 큰 교회에서 라이브 방송 한다고 또 동영상 올린다고 많이 열리는 것도 아닌데 자기들도 안 열어봐요. 그러니까 유튜브가 안 되는 거예요. 뭐든지 열심을 해야 돼요. 열심을 내야 되지. 그리고 전략을 세워야 돼요. 유튜브의 전략을. 그런 거를 제가 개척교회 백 개 교회를 무료로 전수해 드리겠다. 개척교회는 제가 섬기고 하나님께 <laughs> 결제를 맡으려고, 제가 하나님한테 기도 응답을 좀 받으려고. 작년에 제가 또 작년에 제가 구백삼십만 원 뒤로 돈을 벌었습니다. 저는 앞으로 돈 버는 재주가 잘 없고 뒤로 돈을 벌 정부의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제가 지금 예, 굿뉴스울산 신문의 편집장, 출판사 대표, 정부 대출 천만 원 받은 거 니는 너무 <laughs> 불알값을 못하고 니는 너무 먹고 살기가 어렵다. <laughs> 니는 그래 돈을 못 버냐. 구백삼십만 원 탕감해 준 거예요. 그래서 음, 제가 유튜브 이제 아 마음대로 아, 올 한 해 또 유튜브 방송 열심히 한번 해보자 하고 마음 먹고 있어요. 아니면 제가 일하러 가야 되는데 제가 한 이천만 원 중에 한 천만 원 탕감 받아가지고 구백삼십만 원 탕감 받았습니다. 돈 못 번다고. 그래서 제가 이제 한 육백만 원, 칠백만 원 어, 신용회복 그거는 할부로 아마 좀 배려해 줄 것 같은데 그건 대출 받은 거라서 또 어, 감면 안 되고 제가 구백삼십만 원 감면 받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신용은 지금 제가 신용 점수는 금전, 금전적인 금융의 신용 점수는 낮지만은 유튜브는 제가 지금 십만 명 구독자고, 제가 이제 유튜브 강사고 산전수전 겪었기 때문에 스마트폰으로 쇼츠 영상으로 오십 명 되면 라이브 하는 걸로 음, 일 년 안에 천 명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여러분들 무료로 지도해 드리겠습니다. 개척교회, 개척교회 중에 미자립교회. 그래서 여러분들 어, 필요하시면 제 여기 전화번호 댓글에도 남겨져 있고, 이 설명란 또 못 열어보요. 누르면은 이 화면에 맨 오른쪽 위에 점 세 개 그거 누르면요, 이 제가 지금 이 그거 누르면 설명이 다 나와. 이 영상 제목이 뭐고 안에 뭐를 달아놨고 그거 누르면 돼요. 그리고 너무 유튜브를 모르시는 분들은 몰라가지고 제가 이거, 이거 먹으면서 방송하고 끝나면 아마 성경 강의, 간증을 하든지 성경 강의를 할 것 같은데요. 온라인 기도회. 개척교회 목사님 유튜브 배우는데 못한다 하면 소개를 해주세요. 무료로 가르쳐 드립니다. 돈 있는 분들은 돈을 내고 배우시고, 너무 어렵고 형편 힘들다면 제가 어, 개척교회 한, 대한민국의 개척교회 한 백 군데는 유튜브를 무료로 가르쳐 드리겠다. 유튜브 무료, 개척교회 목사님들 어려우신 분들은 무료로 유튜브 가르쳐 드리니까 댓글을 달아주시면 돼요. 어, 댓글로 의사를 표현해 주시면 돼요. 제가 어제 올린 영상이에요. 어제 쇼츠 영상 올렸는데 만드는데 십 분도 안 걸리고, 만드는데 십 분 걸리는 한 시간 안 걸려요. 삼십 분 안 걸려. 십 분 정도? 만드는데 십 분, 사진 하나 찍어 가지고 여기 올리면서 여기 쇼츠 영상에 자막 달 수 있어요. 쇼츠에 편집기가 있어. 그걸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막 넣고 김호중 가수 음악을 일 분짜리 쓰고, 그리고 구독자 하루 만에 구독자가 여덟 명 생긴 거예요. 천 번 넘어갈 겁니다. 좋아요가 사십일곱 개. 예, 보통 제가 요즘에 막 바닥 쳐가지고 좋아요가 열 개 잘 안 눌러져요. 사십일곱 개는 <laughs> 김호중 가수 팬들이 본다는 거예요. 음.
제가 유튜브 전문가니까 개척교회 목사님들 유튜브 배우고, 배워보고 싶은데 배울 데도 없고 가르쳐 주는 데도 없고 독학할 수 있지만 어렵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일 년, 일 년 잘 따라오시면 일 년 동안 제가 개인 지도해드리고 천 명 정도 될 수 있도록 일 년 동안 맨날 하는 거 아니고요. 처음에 여러분들 가르쳐 드리면 하다가 모르면 또 물으시면 또 가르쳐 드리고 이래가지고 한 달이면요 잘합니다. 두 달이면 베테랑 되고 세 달이면 도사 돼버려요. 나머지는 가르쳐 드릴 것도 없어요. 구독자가 촥 착착 늘어나요. 제가 지금 난로불을 쬐는데 여기 도시가스 들어와도 도시가스 들어와도 보일러가 고장나가, 도시가스 다 깔려 있어도 보일러가 고장나가, 난로불 피우고 이게 돌 얹어놨어요. 이게 다윗의, 제가 다윗의 물맷돌처럼 여기면서 이거를 그냥 집에 있던 돌멩이 추워서 그냥 난로불에 올려놓으면 따뜻한 거예요. 이제 차갑지가 않고 따뜻한 거. 왜? 난로불 위에 있었기 때문에. 이 돌멩이 다섯 개로 스무 살도 안 된 다윗이, 군대 징집도 안 받은 다윗이 민족의 영웅이 됐습니다. 왜? 골리앗 짱배기에 이 돌을 박았기 때문에. 골리앗 짱배기에 이 물맷돌을 박았는데 그래도 골리앗이 덩치가 크고 안 죽는데 다윗이 번개같이 달려가가지고 그걸 정광석화라는 거예요. 음, 정광석화의 빠른 걸음으로 번개불에 콩 볶아 먹는 실력으로 달려가서 한달음에 달려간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골리앗 칼을 꺼내서 골리앗 모가지를 날리는. 칼로 흥한 자는 칼로 망한. 칼로 남 죽인 자는 결국 칼로 죽는 거예요. 킬러가 총으로, 긴 총으로 아니면은 권총으로 킬러가 그렇게 많은 사람 죽이면 마지막에 자기도 총에 맞아 죽는다. 왜? 심는 대로 거두는 게 우리 인생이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 모가지 날리려고 하는데 그는 모가지 날라간다. 왜? 예. 남 모가지 날리면 지 모가지도 내놔야지. 타짜 안 봤어요? <laughs> 타짜에 예, 손모가지 정도는 걸어야지. 짝귀, 귀 하나, 귀를 하나 걸어가지고 노름에서 도박에서 지면은 귀가 날아가는 거. 그래 짝, 짝, 짝. 제가 경상도라서 발음이 잘 안 나요. 짝 귀가 되면 귀 하나 없는 거 짝 귀가 되면 손목 하나 없고 손모가지 걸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유튜브로 돈 벌, 유튜브 가르쳐주고 돈 벌라는 게 아니라 유튜브 가르쳐주고 제가 생활비 좀 하려고 일 년 동안 홍보해도, 야, 어찌 그리 일 년 홍보하는데 그렇게 돈 주고 배운다는 사람이 한 명도 안 생긴데 그것도 또 희한하네. 제가 구독자가 십만 명이고 작년, 어, 작년만 해도 조회수가 엄청 빵빵하게 나오는데 지금은 좀 조회수가 적게, 적게 나오지만, 밥 먹으면서 라이브, 이거를 음식 먹으면서 라이브 하는 게 유튜브 하면요 배가 고파요. 한 시간은 말하면 배고프고 두 시간이면 허기지고 세 시간이면 쓰러지려고. 제가 밥을 많이 먹는 편이 아니라서 적게 먹고 방송하면 금세 배가 고파지고. 스마트폰으로 유튜브를 배우실 분 어, 연락을 주십시오. 사람이 아무리 노력해도 어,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하나님께로 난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도 그 어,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 난다고. 예. 잠언의 십육 장이지 싶은데 삼 절인가? 잠언 십육 장 삼, 삼 절일 거예요. 사람이 계획에도 이루어 주시는 건 하나님이시니까, 제가 개척교회 어려우신 분들은 무료로 유튜브로 가르쳐 드리고, 대신 하나님께, 하나님, 하나님께 딜하는 건 아니지만 <laughs> 하나님께 심는 걸로, 하나님 제가 이렇게 헌신했으니까 좀, 예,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런 마음도 있고, 제가 가진 걸로 재능 기부가 되니까 제 가진 걸로 재능 기부하고, 하나님 제가 시간 정성 들여 어려운 개척교회 목사님 섬길 때에 음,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희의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잠언 십육 장 삼 절. 예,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온다. 이거는 어, 잠언의 십육 장 일 절이, 잠언 십육 장 일 절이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 나온다 이거고, 삼 절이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래야만 너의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이제 또 제가 예, 간식을 먹었기 때문에 또 잠깐 쉬었다가 또 방송을 제가 어, 굿뉴스 온라인 기도회를 해야 되는지 간증을 해야 되는지 지금 방송을 또 제가 이어갈 것 같습니다. 어, 개척교회 목사님들은, 어, 미자립 개척교회 목사님들은 예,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전화번호 여기 남겨져 있습니다. 예, 저기 십오만 원 받는 것도 안 받고 무료로 가르쳐 드리고 유튜브를 스마트폰으로 예, 쇼츠 영상 올리세요. 어, 라이브 영상 오십 명이면 라이브 되니까 그거 하세요. 그거를 지도해 드리고, 어, 일 년, 일 년 동안 제가 한 천 명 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지도해 드릴 수 있겠다. 예, 처음에, 예, 연락을 하시면 제가, 예, 기초적인 거 다져드리고, 예, 제가 직접 가지는 못하고 전화상으로 할 수 있어요. 너무 초보자면 안 되겠지만, 예, 말하면 알아들으면, 예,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예, 휴대폰으로 요즘에 통화하면서 유튜브 다 열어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예, 배우고 익히고 배우고 익히고 절차 탁마 배우고 익히고 배우고 익히고 하다 보면, 예, step by step, 예, 한 걸음 한 걸음 day by day 하루하루 실력이 늘어가지고 한 달 처음에가 조금 처음에 하루 이틀 어렵고 일주일 어렵고, 예, 서, 서서히 익숙해지면 같은 방법이기 때문에 한 열흘이면 익숙해지고, 어, 한 달이면 어렵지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뭐 하다가 막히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고, 그래서, 어, 일 년 안에 한, 예, 그거 저는 스마트폰으로 유튜브 하라, 쇼츠 영상으로 유튜브 하라, 오십 명의 라이브 하라, 이걸 가르쳐 드린 거예요. 예, 그래서 오십 명 라이브 방송, 예, 갈 때에, 예, 뭐 오 분 하든 십 분 하든 삼십 분 하든 한 시간 하든, 예, 원래 라이브 방송은 한 1시간 하는 겁니다. 한 시간 정도 하면 후원금이 들어와요. 어, 팬들하고 소통하고, 어, 미리 예약을 걸어 놓는 거예요. 그러면은 고정 팬들이, 예, 그러니까 이게 유튜브, 유튜브는요, 팬클럽 만든다 생각하죠. 여러분이 임영웅 되고 황영웅 되고 김호중 되고 영탁이 되고 찬원이 되고 정동원도 되고 김호중도 되고, 예, 그렇게 된다고 생각하시고 유튜브 하면 돼요. 왜? 예, 유튜브는요, 이게 보통 페이스북은 친구 맺어가지고 소통하는 구독자, 이 팔로우 늘리는 거고, 인스타그램도 마찬가지. 유튜브는, 어, 따로 친구 맺기가 아니에요. 유튜브는 그냥 와서 눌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팬클럽을 만드는 것하고 비슷해요. 그러니까 영상 좋으면, 영상 좋으면, 어, 영상이 좋으면 유튜브는 좀 노출해 줍니다. 그 반응을 봅니다. 좋아요 눌러지고, 좋아요가 많으면요, 그 노출도 해주는 거예요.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 달고 공유하고, 예, 구독을 하고, 이 숫자가 자꾸 올라가면 유튜브는 그 사람을 자꾸 띄워주는 거예요.
유튜브 아무리 열심히 해도 어, 좋아요 안 눌러주고 댓글도 안 되고 뭐 예, 그러면은 그걸로 평가라는 거예요. 좋아요가 없다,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그 방향을 새로 설정해야 돼. 좋아요가 많이 눌러줘야 돼요. 좋아요가 적게 눌러진다 그럼 노출 안 해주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고 댓글이 달리고 또 공유 퍼나릅니다. 그 다음에 구독해줍니다. 이게 동시적으로 생겨. 이게 이게 동시 동시다발적으로 같이 생깁니다. 이게 집에 불 나면은 방 하나만 탑니까? 집에 불 나면은 방에 불 붙으면 거실에 불 붙고 옆방에 붙고 그 집에 홀랑 타고 어, 또 아파트 옆집 가고 뭐 불이 위에서는 밑으로는 안 내려와요. 밑에서 불 나면 아파트 뭐 어, 한 집 태우고 옆집 태우고 쭉 불이 올라가듯이 일일구 빨리 와서 안 끄면은, 이 유튜버라는 것도 어느 순간에 영상이 예, 예, 좋, 좋게 되면요, 뭐 산불 나듯이 막 그 여러분들이 라이터 하나 불 붙이는 거와 똑같아요. 이 예, 여러분들 구독자의 가슴에 불을 붙이는 거, 이 유튜브 영상으로 구독자의 가슴에 불을 붙이는 거예요. 당신은 왜 그렇게 잘생긴 얼굴로 왜 밥값을 못, 못하냐고 여러분들이 말하면은, 아, 나는 이렇게 잘생긴데 왜 내가 밥값을 못할까? 아, 저분이 말하는 대로 내가 따라하자고 여러분 영상을 열어보고 인생의 도전을 받는 것이고 <laughs> 여러분들이 컨셉을 잘 잡으면 돼요. 못생겨도 맛은, 맛은 좋다고. 감자가, 감자가 모양 좋아야 돼요. 감자가 모양 좋은 감자는 잘 팔리는 거예요. 아, 모양 안 좋은 감자는 뭐 모양 안 좋은 감자도 안 버려요. 씨감자로 쓰든지, 예, 그것도 삶아 먹는 거예요. 동물들한테 주든지. 상품성만 조금 없을 뿐이지 맛은 똑같아요. 뭐, 뭐 얼굴 잘생겼다고 맛있고, 감자 뭐 모양 나신빠꼬하게 생겼다고 감자가 맛있고, 예, 고구마가 뭐 예, 멋있게 생겼다고 이게 탁 고구마 이게 손에 딱 쥐기 쉽다고 예, 맛있고, 고구마 뭐 울퉁불퉁하게 생겨가 감자도 울퉁불퉁 못생겼다고 맛없고, 그건 아니에요. 맛은 똑같아요. 예, 보기 조금 비주얼 차이 나는 거죠. 그래서 어, 유튜브 어, 개척교회 목사님들 미자립 교회는 어, 무료로 가르쳐드리고, 어, 진짜 돈 없다는 사람은 무료로 가르쳐드리고, 돈을 아끼지 마세요. 십오만 원 그거 아껴 뭐 하려고 삼십만 원 받을 거 십오만 원 받는데, 음. 한 열 번에 하는 거를 네 시간에 하니까요. 열 번이면 삼십만 원 적잖아요. 네 시간만 압축해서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음, 네 시간에 십오만 원, 뭐 삼십만 원 받을 거 네 시간에 십오만 원 받고 하는 거를 어, 개척교회 어려운 데는 무료로 가르쳐 드리겠다. 개척교회 백 군데는 어, 연락하십시오. 무료로 가르쳐 드립니다. 일 년 정도는 제가 어, 백 개 교회를 다 해서, 예, 그리고 제가 백 개, 제가 지금 한 백 개 교회를 무료로 섬기겠다는 마음을 좀 전에 산책하면서 제가 기도하면서 갔다 와서 어, 그렇게 하면 좋겠다 그런 마음 가졌는데, 어, 여러분들 중에 저한테 배워서 천 명, 천 명 되는 사람이 올 한해 삼십 명, 오십 명만 돼봐요. 내가 방송에 엄청 자랑하고 그분들도 저를 또 엄청 띄워주겠지. 배워서 천 명 넘었다고. 어, 유튜브는 천 명이에요. 프로페셔널이에요. 유튜브의 프로페셔널은 천 명. 천 명 아니면은 프로라고 말하지 마라. 제가 포항에 작년에 여름에 포항에 유튜브 가르치러 가니까 아, 유튜브 강사라고 얼마나 자랑하는데 그때 이백 명도 안 된 것 같은데 백 명 됐나? 예, 그런데 어, 사십 명, 사십 명이 무슨 유튜브 강사입니까? 지금 하는 이백 명 됐는지. 근데 그분이 잘해요. 어, 시니어, 어, 나이 드신 분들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유튜브 강사는 맞아요. 유튜브 강사가 천 명도 안 되는데 무슨 유튜브 강사? 그래도 가르치는 건 잘 가르치는데, 예, 제가 이제 그분한테는 그분이 잘해요. 근데 삼각대를 안, 삼각대를, 삼각대 안 갖고 막 카메라 이래 흔들리면 어지러워서 안 보는 거예요. 예, 죽도 포항에 죽도시장도 찍고 뭐 영일대 해수욕장도 잘 하는데 짐벌을 써야 돼. 짐벌을 십만 원도 안 해. 한 오만 원, 중고 뭐 사면 삼만 원, 오만 원 짐벌 하나 하면 이게 흔들리지가 않아요. 그것만 들고 그냥 인터뷰하고 다 하면 되겠더만 그거를 그렇게 안 하시는 거예요. 나이 드신 분이 칠십 넘었어요. 그걸 그분 가르쳐 드릴 수가 없지. 그거 하나만 하면은 베스트가 되는데 뭐 어쩝니까? 스타일이 그런데. 카메라가 흔들리면 안 돼요. 카메라가 어, 그거 짐벌 만들면 안 흔들리거든요. 저도 짐벌을 지금 전에 있다가 팔아먹어버려 가지고 안 쓰는데, 저는 방송국을 세 개 차린 사람, 굿뉴스 방송국입니다. 저보고 방, 굿뉴스 방송기, 방송이라고 지랄하던 사람은 지는 방송국에서 잘린 주제에 <laughs> 저는 굿뉴스 방송이라 했고 방송, 방송이라고 또 지랄해가지고 굿뉴스 방송국이라고 이름을 바꿔버려요. 아니 남이 이름을 이렇게 달든 저렇게 달든 유튜브하고 내하고 왜 협약하는 건데 그건 뭐 하라고. 어, 내가 굿뉴스 방송이라든 굿뉴스 방송국이라든 굿뉴스 티비라든 어, 굿뉴스 텔레비전이라든 어, 유튜브에서 뭐라 안 하는데 자기가 왜 난리야. 유튜브에 십 원짜리 하나, 유튜브에 주식 한 주도 안 갖고 있는 사람이 내한테 시비 거니까. 아, 옛날에 우리 굿뉴스 울산에게 행사 때 많은 영상 촬영 해줘가 내가 고맙게는 생각하고 돈 많이 못 줘서 고맙게는 생각하지만 쓸데없는 겉멋이. 뭐 카메라 뭐, 뭐 천만 원짜리 뭐 이천만 원짜리 들고 다니면 유튜브 뭐 백만 명 돼요. 택도 없어요. 천 명도 못 만들었는데. <laughs> 유튜브는 잘 찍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홍보하는 것도 중요하지. 예, 저는 스마트폰 하나로 십만 명 됐습니다. 그럼 카메라 갖고 천 명도 못 만들고 몇 년째 안 하고 있는데 뭐를 하는지. 그 남을 무시하면 안 돼요. 옛날에 시대, 시대가 계속 바뀝니다.
어, 지금은 어, 제가 굿뉴스 방송국, 또 방송국을 세 개 차린 사람이에요. 아가페 방송국, 굿뉴스 방송국, 하버시티 방송국. <laughs> 아가페 방송국은 방송국에 해놓고 하도 안 하고 말을 되게 안 들어요. 선생 말 들으면 되는데 자꾸 예, 초보자인데 자꾸 선생을 가르치려고 그래. 아니 나는 유튜브 팔 년째 했고 국회의원 유튜브도 찍었고 울산의 관광영상공모전 심사위원이고, 아 프로필 안 짜치는데 영상 열 개도 안 만든 주제에 가르치면 그렇게 안 듣고, 참 가르치는 일이 쉽지도 않아요. <laughs> 듣질 않네, 듣질 않네. 부산의 목사님은 또 몸이 안 좋아가지고 또 여러 가지 일이 공사 다 망해가지고. 유튜브는요, 유튜브는 연인이, 예, 이제 맞춰야 되는데, 유튜브는 연인, 유튜브는 oh my love 하고, 예, 애인처럼 다루면 돼요. 어, 유튜브는 애인처럼 다루면 돼요. 애인은 뭐, 아, 애인한테 맛있는 거 사주겠지. 꽃 선물도 하고, 예? 뽀뽀도 하자고, 손도 잡아주고, 얼마나 여러분들이 유튜브에, 예, 유튜브를 애인처럼 하면 왜 안 됩니까? 군대 가면 총기를 애인처럼 다루라는데, 예. 그 유튜브를 애인처럼, 연인처럼, 예, 닐 세다카 노래예요. Oh my darling, 예, my, oh my darling, I love you, you mean everything. 예, 당신은 나의 모든 것이라고 닐 세다카라고 알아요. 예, 팝송 가수, 살았는지 죽었는지. 예, 그 닐 세다카 노래 부른 것처럼 유튜브가 You mean everything to me, 유튜브는 나의 모든 것이다. 이 정도는 돼야지. 예, 우리의 모든 것은 주님이시지만은. 예. 그래서 어, 유튜브가 어, Oh my darling, 예. You mean everything 정도 돼야 된다. You mean everything to me. 예. My love가 되고, 예. My friend가 되고, my family 되고, 쉬워야 되고, 편하고, 편해야 되고, 어, 애틋해야 돼요. 그러면 유튜브 잘할 수 있다. 이상 끝. 예, 굿뉴스 울산 박정관 편집장입니다.